안녕하세요, 충북대학교 학생 여러분. 충북대학교 공식 홍보대사 해울입니다. 해울의 허수판독기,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마침 시험기간을 맞아서 계명대 안에서 해울이들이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공부하고 있는 해울이들 사이에서 허수를 판독을 하려고 하는데, 근데 저희 피디님 실수 기준이 뭐였죠?
네, 저희 실수 기준은 학점 사 점 영 이상입니다.
어, 사 점 영 넘기 쉽지 않을 텐데 저희 해울이들 사이에서 사 점 영이 넘는 실수가 있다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 그럼 저희 한번 허수 판독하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무슨 과세요?
저 의료학과요.
의료학과요?
네.
책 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어, 네?
책 상태가 너무 깨끗하신데? 책 제목 한번 봐도 될까요? 어? 의료학과인데 재무회계를 공부하신...
아, 잘못 샀어요.
잘못... <laughs>
<laughs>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에? 네. 혹시 선글라스는 왜 끼셨죠? 공부하는데?
아, 제가 씨씨인데 어제 헤어져가지고.
배경화면이 누구죠?
제가 지금 현재 해월에서 블로그 팀을
아, 그건 별로 안 궁금하고요. 아, 혹시 시간표 볼 수 있을까요? 몇 학점 됐죠? 이번에?
제가 지금 이십이 학점.
아, 이십이 학점. 이십이 학점이면 삼 점 오 이상 넘어야 추가 수강 신청이 가능하다고 알고 있는데 괜찮은 것 같은데요? 혹시 공부하는 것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오, 글씨체가 진짜 예쁘네요. 어, 좋습니다. 근데 혹시 선글라스는 언제까지 끼고 계실 거예요?
아, 제가 죄송합니다.
네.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네, 뭐, 뭐 하시고 계신?
저 그 외모 체크.
아, 외모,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커피를 되게 자주 드시나 봐요.
어?
밤새면서 공부하려고 지금.
아니요, 저 이거 배고파서.
아, 배고파서. 어, 안경 끼셨네요? 공부하다가 시력이 혹시 안 좋아지신 건가요?
아,
어, 잠깐.
저 이거 알 없는 건데.
아,
패션이에요. 외모 체크.
네. 어, 혹시 패드도 지금 꺼내놓으셨는데, 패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저 사과게임 하고 있었어가지고.
네. 아, 아, 네.
네, 잘하거든요. 백사십칠 점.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뭐 하고 계시나요?
지금 과제하는 중인데 잘 안 돼서 옆에 친구랑 같이 의논하면서 하고 있었어요.
네. 네. 아, 옆에 이분 친, 친구 맞나요?
네, 제 친구.
아. 아, 근데 혹시 뭐 하고 계신다고 하셨죠?
기저형을 설정하는 일인데 그냥 사람들 머릿속에 단어가 어떻게 저장돼 있는지를 하나씩 밝히는 그런 거.
네. 네. 어, 설명이 되게 좋으신데 혹시 선생님 생각 없으세요?
일단 지금 충북대학교에서 교직 이수를 하고 있긴 합니다.
어, 교직이수 제가 알기로는 되게 공부 잘해야지만 될 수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일단 알겠습니다. 어, 근데 이 심상치 않아 보이는데 이거, 이건 혹시 뭐죠 이거?
또 제 강아지 장난감인데 공부 안 될 때 이렇게 꼬순내 테라피 맡아보실래요?
네. 네. 아. 아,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쿠션 맞나요? 화장품이 왜 이렇게 많아요?
아, 왼쪽부터 공부가 잘 되는 날엔 이걸 쓰고 공부가 안 되는 날엔 이쪽을 쓰는.
네. 아, 혹시 오늘은 어떤 쿠션 쓰셨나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핑크핑크.
아, 핑크핑크. 근데 얼굴은 핑크핑크하지가 않으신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펼쳐놓았어요? 공부할 때 방해 안 되세요?
그냥 보면서 안 될 때, 아, 거울 치료.
아, 거울 치료요?
네.
그러면 패드 한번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아, 책도 음, 좋고 어, 필기도 열심히 하시고 어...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네.
어, 혹시 누군가요?
어, 저희가 동기인데.
아, 혹시 남자친구신가요?
그냥 저 좋다고 따라다니는 오빠들 중 한 명인데.
네. 오, 생물통계학.
어, 이거 제 마우스패드인데.
혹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어, 근데 이거 제 마우스패드라서.
아, 혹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오, 하이라이트도 되게 많고. 야, 공부 열심히 하... 오, 실수의 냄새가. 뭐 하나만 물어봐도 될까요, 그러면?
어, 네네.
혹시 모집단의 정의가 뭘까요?
뭐 집단이요? 엄마 집단?
넘어갈게요. 자, 지금까지 여섯 명의 해우리들을 만나봤는데요. 그러면 지금부터 실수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어제 헤어진 너! 벌공주! 나와! 자, 이렇게 두 분 앞에 모셨는데 제가 반갑다 실수야 하면 만약 학점이 사 점 영이 넘으시면 저한테 반갑다 허수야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사 점 영이 안 넘으시면 죄송합니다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반갑다 실수야!
반갑다, 허수야.
Yes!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현재 충북대학교 사범대학 사회교육과에 재학 중인 이사학번 진원구입니다.
아.
제 직전 학기 사 점 삼사입니다.
직전 학기 학점은요? 사 점 삼삼이랍니다. 대단하신데 그럼 혹시 앞으로 진로가 궁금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사가 되고 싶어서 여기 왔는데요.
네.
그래서 제 앞으로의 꿈은 우선적으로 교사이고 그 이후에는 교육 발전을 이루는 교육 전문가가 되고 싶습니다.
아, 잘 들었습니다. 앞으로 멋있는 교사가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다 실수야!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 본인 학점이랑 혹시 자기소개 간략하게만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충북대학교 독일 언어문화학과 이 학년에 재학 중인 여가빈이라고 합니다. 제 직전 학기 성적은 일 점 구 점입니다.
직전학기 성적은요? 아, 근데 일 점 구 점이면 학사경고 아니?
아.
자, 그러면 나머지 실수 한 분도 앞으로 모셔볼게요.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 그럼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충북대학교 인문대학 국어국문학과에 재학 중인 이십삼 학번 함주현입니다.
혹시 직전학기 학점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직전 학기 총학점 사 점 이오로 마무리했습니다.
오, 사 점 이오. 그럼 혹시 진로나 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일단 저는 제 전공인 국어학 공부에 흥미를 느끼고 있는 중이라 할 수 있는 데까지 공부를 해보고 싶어서 대학원 진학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정말 멋있는 꿈을 가진 것 같습니다. 주연 해우리의 앞으로의 앞날을 나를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충북대학교 해우리분들을 판독해봤는데요. 열심히 달려오신 만큼 우리 충북대학교 학우분들도 좋은 기말고사 성적 받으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충북대학교 공식 홍보대사 대업이었습니다.